입력에서 도형 직사각형 그리는 거예요. 직사각형 하시고 여기 왼쪽에다가 이렇게 드래그해서 그리시는 거예요. 조금 위쪽에다 그릴게요. 밑에 또 글씨 써야 되니까. 자, 이렇게 그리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얘를 더블 클릭하는 겁니다. 더블 클릭. 크기가 몇이래요? 45에 120. 그쵸? 45에 120. 그 다음 크기 고정 체크. 모양이 달라요. 선 모양이. 선에 가면 둥근 모양이 있어요. 밑에 둥근 모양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채우기 가면은 면색은 아까 얘기한 검정, 흰색, 빨, 파, 로 빼고 아무거나 연한 색깔로 넣으면 돼요. 넣지 않았던 색깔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설정하면 이렇게 돼요. 동그라미 타원 누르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둥글 드래그해서 그려요. 반듯하게 안 그려도 돼요. 어차피 색칠을 줄 거라서. 자, 그럼 밑에 보시면은 타원 그리기가 왼쪽 하단에 있는데 두 개가 있어요. 바닥에 그리는 도형은 밑에 거예요. 맨 밑에 거. 자, 타원 크기가 몇이래요? 20에 20. 하양을 제외한 임의의 색이라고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도형을 더블 클릭하는 겁니다. 그럼 기본에 가서 20에 20 크기 고정할 수 있지요. 자, 그 다음에 채우기에 가서 하양을 제외한 아무 색깔이나, 자, 이때 좀 진한 색깔 넣어도 됩니다. 자, 그리고 설정한 다음에 위치 맞추시고요. 타원을 그려야 되겠죠? 입력에 타원 누르신 다음에 여기 위에다 이렇게 드래그 할게요. 도형 위에다 드래그. 그 다음에 도형을 더블 클릭. 기본에 가면 크기가 몇이래요? 15에 15래요. 그쵸? 15에 15. 크기 고정이 체크. 자, 그 다음에 면색은 채우기에 가서 하양. 하양 돼 있으면 안 해도 돼요. 자, 하양 면색 눌러서 없으면 기본에 하양 누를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설정. 그 다음에 방향키로 해서 이렇게 맞추세요. 위치 대충. 정확하게 딱 맞을 필요는 없어요. 쓸 수 있는 도형이 아니에요. 글씨를 써야 되는데 여기도 글씨를 못 써. 그쵸? 이럴 때는 도형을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 도형 안에 글자 넣기가 있어요. 그쵸? 그거 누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글꼴 바꾸면 됩니다. 뭐예요? 글꼴이 돋움의 26포인트인가요?
자, 돋움의 26포인트. 선생님 쓰세요. 옆에 화살표 눌러서 클릭하시거나 쓰세요. 네, 도형 안에 글자 넣기. 그다음 가운데 정렬까지 하고 글자 색은 검정. 자, 다시 한번 돋움 26포인트, 글자 색은 검정, 그 다음 가운데 정렬. 됐어요? 네, 해보세요. 안에다가 클릭한 다음에 1 쓰시면 되고요. 옆에다가 도형을 그릴 건데 글자를 써야 돼요. 그렇죠? 그럼 가로 글상자예요. 가로 글상자 누르신 다음에 그 옆에다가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가득 그리세요. 되도록이면. 가득 그리시고 제일 긴 거를 글씨 씁니다. 뭐예요? 불분명한, 그쵸? 글씨 쓰겠습니다. 자, 이게 Shift 누르고 글씨 있는 도형을 콕 찍으면 이렇게 선택이 돼요. 요거 대안 설정 바꾸러 가야 되겠죠? 글상자 이용하고 선 종류는 점선 또는 파선이고 면색은 없대요. 먼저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더블 클릭. 자, 그 다음에 크기는 없어, 선생님, 얘는. 상관없어요. 선에 가서 여기 종류 있죠? 네, 종류 옆에 화살표 눌러서 이 한 줄, 점선, 파선 또는 점선. 자, 저는 파선으로 하겠습니다. 되셨을까요? 자, 그 다음에 채우기 가서 색 채우기 없음. 색 채우기 없음 했어요. 채우기 가서 색 채우기 없음. 자, 그리고 설정. 자, 그 다음에 이제 글꼴 바꿔볼 거예요. 궁서의 18포인트 가운데 정렬이래요. 자, 함초령 바탕 눌러서 궁서. 그 다음에 18포인트 가운데 정렬까지. 요렇게. 자, 이제 자, Shift 누르고 글씨 클릭하고 도형을 클릭 클릭하면 색이 선택이 돼요. 클릭 클릭. 자, 누르셨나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컨트롤 Shift 누르고 이 도형 하나 잡고 밑으로 끌고 오면은 요렇게 적당하게 그냥 놓으시면 돼요. 위치는 크게 상관없어요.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글씨는 고칠 때 이렇게 I자 할 때 꼭 찍은 다음에 고치면 돼요. 지우고. 그리고 여기 뒤에 도형 있죠? 밑에 도형 색깔이 다 달라요. 그래서 도형 더블 클릭해서 채우기에 가서 면색을 아무거나 이렇게 선생님 바꾸시면 되고, 아무거나, 얘는 지정색이 없으니까. 자, 이렇게 바꾸면 되고, 그 다음에 글자 지울 때는 이렇게 글씨 드래그 한 다음에 선생님이 쓰고 싶은 글씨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글씨 고칠 수 있죠? 자, 꼭 찍고 글씨 고치고, 드래그해서 글씨 고치고, 찍고 글씨 고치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개인정보 보호 쓸 거예요. 자, 글맵시 쓸 때 커서 여기 4번 옆에다 꼭 찍을게요. 커서 위치가 다른 데 있으면 거기 가서 그려져 버리기 때문에 여기다 놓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4점 옆에다가 꼭 찍고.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입력에 가셔가지고 가나다 있어요. 글맵시 가나다. 있나요? 네, 거기다 꼭 찍어요. 내용을 입력하세요라고 블럭이 돼 있죠? 이 상태에서 그냥 입력하면은 이렇게 글씨가 고쳐쓰기 됩니다. 개인정보보호라고 쓸게요. 개인정보보호 썼어요. 자, 그 다음에 위로 계단식이고 글꼴은 굴림이에요. 자, 함초령 바탕 눌러서 굴림. 글꼴에 함초령 바탕 눌러서 굴림 바꾸고요. 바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글맵시 모양에 가서 위로 계단식. 자, 위로 계단식 여기 있네요. 첫 번째 줄에 다섯 번째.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이름 나와요. 위로 계단식. 찾으셨어요? 자, 이거 누르시고 설정하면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얘는 선생님 이렇게 도형에다 얹으면 숨어버려요. 이렇게 얹으면 숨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얹으면은 얘를 찾아오기가 힘들어. 그래서 완전히 수정한 다음에 올려야 돼요. 자, 그 다음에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기본 가서 크기가 몇에 몇이래요? 자, 너비가 45, 높이가 35. 그 다음 크기 고정에 체크.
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선생님 중요한 게 있어요. 여기에 나비가 세 번째 나비여야 돼. 세 번째 나비여야 돼요. 자, 그 다음 색깔은 뭐래요? 파랑이래요. 그대로 두면 되겠네. 채우기 가서 파랑 누르는 건데 이미 파랑 돼 있으니까 그냥 가도 돼요. 자, 설정 눌러서 이렇게 나오면 원하는 위치로 얘를 갖다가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집어넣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얘가 안 보여. 그럴 수 있어요. 이렇게 했는데도 얘가 안 보여. 그럼 어떻게 해요? 맨 앞으로 가서 맨 앞으로 누르셔야 돼. 이해되셨어요? 네, 입력에서 글맵시. 아니, 글맵시가 아니고 입력에서 그림. 입력에서 그림 누를 수 있죠. 그러면 문서에 내 PC에 ITQ에 picture, 문서에 ITQ에 picture 들어오면 그림 나오고요. 우리 ABC 주식회사네. 로고 1. 로고 1 하셨어요. 자, 그 다음 문서에 포함은 당연히 체크돼야 돼요, 선생님. 그 다음에 우리 마우스 크기로 지정하는 걸로 약속했어요. 물론 아닌 걸로도 할 수 있지만 마우스 크기 지정할게요. 그리고 넣기 누르면 십자가 나와요. 그쵸? 여기 위에다 그리지 마시고 밖에 보이게끔 그리세요. 이렇게. 얘도 앞으로 가져오게 해야 되거든요. 아니, 그래프로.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그림을 더블 클릭. 더블 클릭 했나요? 크기가 몇이래요? 45에 30. 45에 30. 크기 고정에 체크. 얘도 세 번째 나비 해야 돼요. 자, 그래프로. 자, 그 다음에 그림 눌러서 회색조 하신 다음에 설정. 그 다음에 여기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으시면 되고요. 그래도 뒤로 숨는다 그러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 그림 서식에 맨 앞으로 있어요. 여기 눌러서 맨 앞으로 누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하이퍼링크가 남았는데 우리가 책갈피를 안 했어요. 그래서 하이퍼링크는 연결한다는 뜻이어서 누르면 그 페이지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책갈피를 안 했습니다. 책갈피 지금 하고 올게요. 밑으로 내려가서 세 번째 페이지의 첫 번째 개인 개인정보 보호 꼭 지켜야 할 약속 앞에다 꼭 찍으셨어요? 자, 그 다음에 입력에 가시면은 책갈피가 있어요. 책갈피. 있나요? 거기 책갈피를 누르신 다음에 이 책갈피 이름을 지우고 거기 책갈피 이름이 세 번째 페이지에 보세요. 129쪽에. 책갈피 이름하고 왼쪽 상단에 두 번째 줄에 있어요. 정보보호. 그쵸? 이렇게 입력하시고 넣기 누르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서 그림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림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그림 클릭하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시면은 하이퍼링크라고 있어요. 네, 누르신 다음에 여기 책갈피에 정보보호 있죠? 책갈피 이름 밑에 정보보호 있어요? 그거 누르신 다음에 넣기를 누르세요. 자, 그 다음 밖에 콕 찍은 다음에 이제 이 그림을 누르잖아요. 그럼 골로 연결이 돼요. 자, 이렇게. 근데 내가 하이퍼링크를 잘못 걸었어. 그럴 수 있잖아요. 얘가 선택을 하고 싶은데 선택이 안 돼요. 그쵸? 근데 내가 하이퍼링크를 잘못 걸어서 그럼 어떻게 해요? Shift 누르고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하이퍼링크 가서 다시 설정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이제 세 번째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자, 머릿말은요, 쪽에 있어요. 쪽이라는 글자 눌러보세요. 누르셨어요? 자, 그럼 여기 머릿말이라고 있어요. 찾았어요? 머릿말 누르시면 머릿말, 꼬릿말 있어요. 자, 클릭. 자, 우리 머릿말 넣을 거고 양쪽에 넣을 거예요. 홀수 쪽, 쪽수 쪽 체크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양쪽에 넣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만들기 하면은 이렇게 여기 위에 메뉴에 탭 메뉴에 쪽 거예요. 이게 뭐예요? 불림의 10포인트 오른쪽 정렬. 자, 모든 글꼴 눌러서 불림의 10포인트 오른쪽 정렬하시고 쓰는 겁니다. 쓰시고 머릿말, 꼬릿말 닫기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근데 내가 이거 쓰다가 급하게 쓰느라고 잘못 썼어요. 고칠 때 어떻게 고쳐요? 더블 클릭이에요. 다 더블 클릭이에요. 아시겠죠? 자, 머리말, 꼬리말 닫기 하고 나오면 됩니다. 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덧말 넣을 거예요. 덧말이 뭐냐면 거기 조그맣게 제목에 들어있는 글씨 있죠? 그게 덧말이에요. 먼저 글씨를 블럭 지정합니다.
혹시 드래그 블록 좀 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입력에 가시면은 여기 덧말 있어요. 덧말. 찾았어요? 네, 덧말 누르시고 위에 본말은 나와 있고 덧말만 쓰면 되겠죠? 개인정보 침해라고 쓸게요. 자, 그 다음에 덧말이 위에 있나요? 아래에 있나요? 위에 있죠? 위 하시고 넣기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나왔죠? 그 다음 다시 한번 드래그해서 이제 글씨 크기 바꿀게요. 책갈피는 아까 했으니까 궁서에 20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할게요. 컨트롤 버튼 눌러서 궁서, 그 다음에 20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 이렇게 누르면 돼요. 궁서 20포인트 진하게 가운데 정렬. 그 다음에 문단 첫 글자 장식을 할 건데 서식에 여기 그림이 있긴 한데 얘가 문단 첫 글자 장식인 거 찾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해요. 서식 옆에 화살표 눌러서 문단 첫 글자 장식. 다른 거는 다 글자 누릅니다. 자, 그 다음에 몇 줄에 걸쳐 있어요? 우리 몇 줄에 걸쳐 있어요? 두 줄에 걸쳐 있으니까 두 번째 거. 맞아요. 자, 그 다음에 글꼴은 뭐래요? 두 줄. 두 줄. 면색은 노랑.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설정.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자랑 각주를 먼저 바꿀 겁니다. 한자가 먼저 나왔네요. 엽기능. 첫 번째 문단 끝자락에 있어요. 엽기능. 찾으셨어요? 네. 엽기능 있어요? 엽기능 뒤에 갖다 놓고 한자 누르면 됩니다. 엽기능 한자 나왔고요. 한자 모양이 한글이 먼저 나오고 한자가 나왔어요. 그쵸? 그래서 여기 입력 형식의 세 번째 한글 한자. 그쵸? 그리고 바꾸기. 그 다음에 또 한자 어디 있어요? 침해, 사생활 침해. 이 세 번째 줄, 두 번째 문단에 세 번째 줄에 가운데서 왼쪽으로 침해 있네요. 침해 뒤에 갖다 놓고 한자 눌러서 한자 고르고 그 다음에 한글 한자하고 바꾸기.
자, 각주하겠습니다. PT 개인정보자 뒤에다 꼭 찍고 입력에 가서 각주. 자, 입력에 가서 각주 누르면 밑으로 내려갑니다. 맞아요. 자, 근데 동그라미 기역이에요. 그쵸? 맞아요. 그러면 여기 번호 모양에서 위에 상단에 번호 모양 있죠? 거기 눌러서 동그라미 기역 니은 디귿 누르시고 글씨를 쓰시면 됩니다. 입력합니다. 자, 선생님 여기 동그라미 기역이 아니고 가예요. 어떻게 바꿔요? 다시 여기다 놓고 번호 모양에서 동그라미 가나다. 큰일이에요. 제 노안이 왔네요. 파일에 가서 저장 누를게요. 저장하기. 자, 오늘도 유튜브 올려드릴 테니까 열심히 보고 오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